안녕하세요, 송프로입니다. 오늘은 삼 분기 어닝쇼크 이후에 시장이 좀 살짝 등을 돌렸던 종목, 이 코스맥스 관련해서 조금 냉정하게 한번 뜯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익은 되게 줄었는데 주가는 이미 너무 많이 빠졌다. 지금이 정말 기회인지 아니면 아직도 계속 눌리고 있는 건지 헷갈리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실적 그리고 차트, 증권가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 제가 종합해서 지금 구간 어떤 식으로 대응하면 되는지 영상 안에서 확실하게 확인을 시켜 드릴 거고요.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오늘 영상 정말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게 되면은 시장에서는 잘 안 짚어진 이 코스맥스의 진짜 관전 포인트까지 제가 정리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혹여나 끝까지 영상을 못 볼 것 같다 하시는 분들 괜찮습니다. 코스라고 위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문자 남겨놔 주셔서 오늘 영상에서 다뤘던 이러한 시나리오들 내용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께서 브랜드 이름은 잘 아시는데 정작 이 화장품을 과연 누가 만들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바로 그 브랜드 뒤에 공장이에요. 쉽게 말해서 레시피부터 생산까지 다 맡겨도 되는 이러한 외주 공장, 즉 오디엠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이 K-뷰티 브랜드가 아무리 좀 멋져 보여도 결국 공장에서 크림을 찍어내지 않는 이상 매출은 당연히 영원이겠죠. 그래서 그 공장을 대신 운영해주는 역할, 그게 바로 이 코스맥스가 하고 있는 일이고요. 자, 삼 분기 실적이 좀 시장을 많이 놀래켰죠. 매출은 오천팔백오십육억, 작년보다 십 점 오 퍼센트 정도 늘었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사백이십칠억, 오히려 일 점 육 퍼센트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익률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칠 점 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숫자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거는 방향이죠. 매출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데 이익이 지금 감소가 되고 있는 구조, 즉 덩치는 커지는데 숨이 덜 붙는 구간이 된 겁니다. 이 삼 분기 실적 발표 직후에 주가가 하루 만에 십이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볼 수가 있냐? 이 시장의 참여자들이 이익률에 관련해서 되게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우리가 여기서 조금 더 뜯어보자면은 한국 법인 매출은 삼천팔백삼십오억, 전년 대비해서 십 퍼센트 성장했지만 영업이익은 오히려 삼백사십삼억으로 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왜일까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인디 브랜드가 되게 많아졌어요. 초기에는 이 브랜드가 클지 안 클지 이런 거 모르더라도 일단 대응해야 하니까 인력이라던가 비용이 늘어나게 됐고요. 두 번째로는 제품의 구성에 관한 변화예요. 마진이 낮은 품목 비중이 늘면은 자연스럽게 이익률은 희석이 될 거고, 쉽게 말해서 즉 장바구니가 무거워졌는데 계산대 금액은 안 나오는 이런 구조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반전이 뭐냐면은 해외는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요. 중국이랑 미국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이십이 퍼센트 지금 성장을 했고, K-뷰티 열풍이 여전히 유효하고 현지 공장에서 깔아둔 효과가 본격적으로 지금 해외에서는 나오고 있다라는 내용이고, 지금 증권가 전망치를 보면은 이십오 년 매출이 이조 사천억 원 나올 거다. 그리고 이십육 년이 이조 칠천억 원, 그리고 이십오 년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약 이천억, 이후에는 이천이백억에서 이천사백억까지 가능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성장은 계속해서 될 거다라는 내용이 확인이 되지만 문제는 마진 회복의 속도입니다. 성장은 계속해서 되고 있지만 정말 이 이익률이 다시 사실 팔 퍼센트대까지는 올라와야지 주가가 본격적으로 반등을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이러한 내용들 우리 구독자분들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뭐 숫자로는 이제 오케이 확인을 했다라고 합시다. 그렇다면 지금 차트에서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대응을 해야 되느냐 한번 확인을 해보자면은, 자, 작년에 십이만 원대에서 출발을 했고요. 상반기에 지금 이십팔만 원대까지 급등을 했었죠. 이후에 현재 실적 부담으로 해서 조정이 나왔었고, 삼 분기 발표가 나온 후에 갭하락을 하면서 지금 십이 퍼센트 폭락, 이때 단기 투자자들이 손을 털었습니다. 지금 자리는 저점보다는 위에 있고 고점보다는 확실히 아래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즉 공포는 줄었지만 아직 확실한 추세에 대한 전환이 나온 것은 아니다. 그렇다면 어떤 순간이 과연 이 코스맥스에 있어서 기회가 될 것인가? 바로 사 분기 다음 분기 실적이 반등을 보여줘야 여기서 다시 간다라는 신호가 나올 거예요. 지금 주가 자체가 십육만 팔천삼백 원, 일 년 사이에 고점 이십팔만 원에서 저점 이십칠만 칠천 원이었으니까 상반기 대비해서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조정을 받은 만큼 극단적으로 싸지도 않고 비싸지도 않은 딱 성장주의 조정 구간에 들어왔다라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지금 증권사들 목표 주가가 이십오만 원 이상으로 봤지만 현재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 이렇게 좀 모여있는 상황이에요. 즉 단기 기대는 줄었지만 중장기적인 성장성 같은 경우는 아직 유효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십육만 팔천 원, 우리 이미 십오만 오천 원 구간에서 지지라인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천천히 분할 매수 해주시고 사 분기에 실적 발표 나왔을 때 이때 반등 노리면 됩니다. 그래서 미리 조금씩 잡아둘 만한 좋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디엠 비즈니스는 글로벌 소비가 살아나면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는 종목이에요. 특히 중국이랑 미국, 동남아에 깔린 이런 생산기지 같은 경우는 회사의 장기 경쟁력으로서 작용이 되니까요. 이익률만 확인이 된다라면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다음 분기에 한국 마진이 반등하고 해외 성장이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라면은 괜히 겁먹었다, 요렇게 시장의 인식 또한 빠르게 돌아올 거니까요. 결론 말씀드리면 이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숫자는 조금 흔들릴 수 있지만 생산 거점이나 글로벌 고객 풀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단타 친다라는 느낌보다는 중장기 포트로 해서 천천히 다가갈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코스맥스에 관련된 내용, 그리고 외인과 기관에 대한 수급, 소통방 내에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일일이 안 찾아보시게끔 제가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코스라고 문자 남겨놔 주시고요. 중장기 포트로 가지고 갈 종목이다 보니까 아마 매일 어떤 종목을 잡아서 내가 수익을 봐야 되지 고민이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소통방 내에서 현재 무료 종목 매일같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해당 종목들 비중 조금씩만 담으셔도 매일매일 바쁘게 움직이실 겁니다. 시월 누적 수익률만 해도 이백육십팔 퍼센트, 십일월 누적 수익률은 육십이 퍼센트입니다. 아직 공개가 안 된 종목들도 많고요. 삼 주 차에라도 빠르게 합류하셔서 해당 내용들로 안전하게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고, 물론 손절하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리스크를 최소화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피땀 흘려 소중하게 모으신 투자금 지켜드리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손절 라인도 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코스라고 문자 남겨놔 주시고, 오늘 영상이 좀 중장기 종목에 있어서 고민이셨던 분들, 그리고 코스맥스를 어떤 식으로 바라봐야 했는지 헷갈리셨던 분들 좀 기준이 되셨더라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져 있는지 한 번 더 체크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다시 우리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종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